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장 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올라가다가 떨어져서 음봉 마감한 시장이었고요. 위클리옵션 만기였습니다. 그래서 위클리옵션 만기 때문에 생긴 변동성을 어, 잠시 후부터 어, 왜 이렇게 시장이 흔들렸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나스닥이 오늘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나스닥이 오늘 어떻게든 어, 뭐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이라도 좀 올라줘서 야간 선물을 끌어올리고 어, 내일 갭이 조금이라도 뜨는 상황이 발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오늘 어떻게든 나스닥을 응원해 줘야 될 것 같고, 어, 여기서 내일 갭 하락 출발을 해버린다면 물론 작은 확률로도 어, 뭐 갭 하락해서 놀란 상태에서도 올라올 수 있겠지만, 이렇게 되면 다행이지만 웬 시간은 끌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시간을 끌고 만기가 다가올 때 돼서야 급락이 나와주는 그런 방향으로 개인들 풋매도를 청산시켰으면 한다라는 관점이잖아요. 그래야 개인들, 어, 풋매도가 버티지 않고 기간 때문에 청산이 되는, 어, 그런 모습으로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좀 횡보를 한 다음에 언더슈팅이 되는 방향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소 빨라진다면 조금 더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런 조건이 오늘 발생할 듯 말 듯 해버립니다. 여기 지키던 자리를 갭으로 밀려서 시작을 하게 되면 어쩌면 사람들이 투매가 일어날 수도 있죠. 어? 갭 지키던 자리가 뚫렸네? 여기 삼백삼십구 포인트 지키던 자리가 이탈됐네 하면서 어휴 빨리 팔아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투매가 나와버리면 조금 고전하는, 어, 앞으로 한 칠월 만기까지, 그리고 칠월 이십육일에 있는 에프오엠씨까지도 좀 밑에서 고생할 수도 있는 환경이 돼서, 어, 좀 시간을 위해서 좀 끌어주다가 조금이라도 더 끌어주다가 칠월 만기 향해서 흔들리는 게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같은 개인들의 풋 매도 포지션일 때는요. 뭐 네이키드 포지션에서 오늘 조금 완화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개인들은 현재 칠월물에서 네이키드 풋옵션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위협적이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미국이 이제 일 분기 지디피 발표 확정치 발표가 있고요. 어, 좀 전에 이제 파월 의장 연설이 있었어요. 스페인에서 스페인 시간으로 오전 여섯 시, 아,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쯤 되는 것 같은데, 음, 세 시 삼십 분, 우리나라 시간으로 세 시 삼십 분에 연설이 있었는데 어차피 또 똑같은 내용을, 어, 얘기했습니다. 또 똑같이, 어, 이 퍼센트 물가 목표, 그리고 대다수 연준 위원들이 자신의 의견에 동의한다. 연 이 회의 금리 인상을 열어두면서 지금 페드워치 기준으로 어, 칠월 금리 인상 확률이 팔십 퍼센트 위에서 놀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또다시 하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 또다시 금요일, 어, 피씨이 물가지수를 보고, 어, 다시 한번 점검을 하겠다. 뭐 그래서 피씨이 물가지수가 또 중요해졌고요. 금요일에 있는. 그 다음에 오늘 새벽 네 시에 다소 그래도, 어, 시장 친화적인 연준 위원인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가 연설을 합니다. 애틀란타 시간으로 오후 세 시고요. 어, 그게 시장 나스닥을 조금이라도 좀 더 살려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단, 어, 조금이라도 상승을 응원해야 되니까. 오늘 위클리 옵션 만기였죠. 어, 장중에 같이 라이브 방송으로, 어, 같이 보신 분들은 오늘 오래간만에 종가에 잭팟이 나오는 그런, 어, 위클리 옵션 만기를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최근에는 계속, 어, 연초에 열 배짜리 나온 거, 일곱 배짜리 나온 거 제외하고는 계속 오랜 기간 동안 종가 꽝이었어요. 시장이. 어, 위클, 만기 때 뭐 월물 만기든 네마녀의 날이든 위클리 옵션 만기든 장중 변동성을 보이고 나서 종가 베팅은 거의 꽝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요, 위클리 옵션 만기 날에 장중에도 합리적인 변동성을 보였고 큰 변화를 보였고, 그 다음에 종가에서도 잭팟, 원래의 위클리 옵션 만기에, 어, 혹은 월물 옵션 만기급에 해당하는 정도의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요 다음, 요 다음에 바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오늘 최종 추정치를 바라, 아, 생, 생각해보면, 어, 외국인들은 이십억 이번 위클리 옵션 일주일 동안 누적해서 이십억 수익을 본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개인들이 사십육억 손실, 그 다음에 금융투자가 그대로 사십육억을, 어, 수익 실현했고 수익을 받고, 그 다음에 기타 법인이 이십팔억 정도를 잃으면서 거의 뭐 비슷하게 제로섬 맞았죠. 나머지 투자 주체들이 남은 것들을 채워 넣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번에도 개인들이, 어, 큰 손실을 봤다라는, 어, 거고요. 그래서 오늘 계속 개인들 반대로 움직였던 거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만기부터 먼저 요약해 드릴게요. 어, 만기에는 마지막에 이제 삼백삼십칠 점 오 콜이냐 풋이냐 양꽝이냐 뭐 요걸로 지금, 어, 갔는데, 코스피 이백이 삼백삼십칠 점 육일로 동시호가 들어가서 종가로 삼백삼십육 점 삼구로 갑자기 삼성전자를 호가 네 개를 죽이면서 종가를 형성했죠. 가만히 있다가 삼성전자를 종가로 쭉 떨어뜨리면서, 종가 떨어진 거 삼성전자가 나빠서가 아니에요. 그냥 오늘 위클리 옵션 만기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하방 베팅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거를 오늘 파생반에 마지막에, 어, 말씀드려서 굳이 하자면 종가 삼백삼십칠 점 오 풋을 가자라고, 어, 가는 의견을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게 종가의 코스피 이백이 급락을 했기 때문에 내재 가치가 여섯 배 정도 살아나면서 삼백삼십칠 점 오 풋옵션을 공략, 종가로 공략한 사람들은 약 여섯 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요거 부분에 대해서는 잘라가지고 다시 어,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어, 장중에 있던 내용들을 잘라서. 어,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삼백사십이 점 육이었습니다. 종가는 그렇고요. 장중에는, 어, 삼백사십이 점 육이었습니다. 요거는 선물 기준입니다. 선물 기준.
삼백사십이 점 육이었고요. 어, 그 부분은 오늘 정확했죠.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오전 아침 아홉 시 십 분부터 아홉 시 십 분부터 삼백사십이 점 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까지 오늘 가면 저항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 파생반에, 파생반 카톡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파생반에 보면은 제가 오늘 기준으로, 자, 이게 오늘, 오늘 보세요. 삼백사십이 점 육 가지고 검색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얼마나 많이 얘기를 했는지. 삼백사십이 점 육. 자, 한 번, 두 번, 아, 이거 뭐야, 저기 회원님이 쓰신 거 포함해가지고요. 두 번, 빼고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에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매매는 하셈.
여기는 어제고. 자, 오늘 열 번 말씀드렸습니다. 언제부터요? 아홉 시 십 분부터요. 요거를 좀 확대된 거를 보시면 이거죠. 확대된 걸 보시면, 자, 여기 삼백사십이 점 육에 대해서 오늘 계속 장벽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거를 기다리고 있다가 오늘 이제 이렇게 활용하신 분 계시죠. 어, 아홉 시 십 분부터 계속 강조를 했기 때문에 아홉 시 십 분이면은 오늘, 오늘 올라가는 과정이잖아요. 애초에 올라가는 과정부터 오늘은 삼백사십이 점 육 저항 보자. 중간에 삼백사십이 걸리고 삼백사십이 점 육 보자. 정확히 삼백사십이 점 육을 찍었습니다. 저는 오늘 끝냅니다. 삼백사십이 점 육 부근 선물 매도 걸고 기다렸습니다. 타점 감사합니다라고 올려주셨네요. 사백만 원 이렇게 수익 보셨고, 그 다음에 위에 올려주신 분도 삼백사십이 점 육 관련해가지고 또 그때 올려주신 것 같아요. 수익 인증. 그래서 오늘 타점은 이렇게 명확하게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요즘 계속, 어, 장중 초반에 혹은 오전 오후 봐가지고, 어, 시장의 흐름, 그 다음에 관점, 방향성 이런 것들을 오늘의 view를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그걸 활용하시는 분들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인증 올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뭐 디테일하게 보자면은 뭐 이렇게, 어, 뭐, 아, 요거는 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빼고, 그 다음 오늘 종가도 요거 하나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렇게 오늘 써드렸던 거, 어, 아까 전에 이후 전에는 이제 삼백사십, 삼백삼십칠 점 오 풋에 대해서 관점 올려드렸고, 이제 여섯 배짜리 나왔다라는 거 소개해드린 겁니다. 어, 그 다음에 그래서 오늘 그러면 왜 이렇게 흐름이 나왔냐, 요거를 좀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그럼 왜 삼백사십이 점 육까지 올라간 거고 왜 거기서 또 급락을 했냐, 그걸 말씀드리면 오늘 저도 이게 올라갈 땐 좀 다소 빨랐습니다. 오늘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제 제가 마감 영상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마지막에 어제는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어제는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오늘, 그러니까 어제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어제 기준 오늘 하락했지만 내일은 반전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죠.
어제 영상 보시면 제가 마지막에 뚜렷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반전 가능성이 있다. 그건 왜? 마지막에 개인들 콜옵션 자리를 싹 뺐더라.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한테 주지 않고 자기들이 먹으려고 조금 끌어올리는 반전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오늘 저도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환매수 속도가 빨랐고 오전에 너무 거칠게 올라갔습니다. 거칠게 올라간 만큼 튕겨져 내려가는 것도 있는 건데 그것 또한 굉장히 거칠었어요. 이 위클리 옵션 만기 특징도 있는 것 같고 이때 항셍 생각보다 빠르게 좀 내려온 것도 있고요. 나스닥도 이때 출렁였고 또 오늘 파월 의장 연설이 예정되어 있어서 우리가 계속 요즘 파월 의장 연설을 앞두고 워낙 이제 매파적 파월이 돼, 돼가지고 매파월이 돼가지고 계속 파월 의장 연설에 대한 부담감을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연설 일정이 있으면 계속 조금 눌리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위클리 옵션 개인들이 제가 이거는 오늘 카톡방에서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방송 라이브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개인들이 오늘 이렇게 갭이 뜨고 나서 올라가면 값이 싸진 위클리 풋옵션을 들어가줘야 되는 게 맞아요. 개인들은 오늘 이 같은 흐름에 위클리 풋옵션에 한 삼만 계약, 사만 계약 아침부터 파고 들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오늘 이상하게 보니까 개인들이 그러지 않았어요. 개인들이 풋옵션을 굉장히 소량, 만 계약도 안 되게 들어가고 있더라고. 주춤주춤. 그래서 아, 오늘 이거 저항 걸리고 떨어진다에 말씀을 드려서 계속 제한적인 상승이다. 상승은 맞는데 왜? 외국인들이 오늘 이틀치 매도했던 것에, 대량 매도했던 것에 대해서 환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선물의 힘이 쓰여지면서 상승은 맞아요. 콜옵션도, 월물 콜옵션도 사고 있었고 상승은 맞는데 제한이 걸린 상승이다. 그래서 계속 상승만 볼 것이 아니라 저항대를 노리는 그런, 어, 모습, 그런, 어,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풀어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삼백사십이 점 육에, 어, 대기를 할 수 있었던 거고 오늘 이렇게 변화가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 올라가는 동안에 가짜였던 거예요. 결국에는 개인들이 풋옵션으로 강하게 가지 않은 상태에서 올라갔던 거죠. 그러니까, 어, 상승을 가짜로 보여줬는데 굉장히 과격했어요. 그러면서 거칠게 흔들고, 그 다음에 제가 올청을 말씀드린 지점이, 올청산을 말씀드린 지점이 노란선 만나는 요 지점부터 여기까지였어요. 그래서 노란선 만나면 올청하자. 순식간에 내려가서, 어, 조금 뭐 늦으신 분들은 뭐 여기 근처에서 다 청산할 수 있었, 있었겠죠. 그래서 여기서 공략하신 분들 올청하고 오늘, 어, 관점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박스 관점이다라고 말씀드렸고, 박스지만 올라가지 못하는 하방형 박스 관점이라는 것도 다시 한번 강조를 몇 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거 장중에 위클리 옵션으로, 어, 트레이딩 할 수 있는 거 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것도 포인트 올려드려서 여기에 중간중간에 육십 퍼센트, 백 퍼센트짜리 움직이는 거 가지고도 관점 올려드렸었죠. 이거는 장중에 다 설명드렸던 거고 파생반에 다, 어, 올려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국에는 개인들이 위클리 옵션에서 상방을 포기하지 않았었어요. 어, 그쵸? 상방을 포기하지 않는 상승형 포지션으로 갖고 손익분기가 삼백사십 점 오 정도에서 계속 형성이 됐습니다. 요거는 코스피 이백으로 따지면 지금 시장 basis가 약 이 점, 그 당시로 따지면 이 점 이 정도 됐었어요. 오늘 배당, 어, 뭐야, 중간 배당 때문에 basis가 좀 더 벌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삼백삼십, 한 팔 점 삼 이렇게 됐었겠죠. 이 점 이 빼면 요것보다 아래로 내려가는 게 오늘의 기관과 외국인들의 목표였을 겁니다. 그쵸? 그것도 오전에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삼백삼십팔 점, 그냥 삼백삼십팔 언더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삼백삼십팔 언더에서 끝날 확률이 높으니까 어, 굳이 올라가는 방향에 베팅 안 한다. 굳이가 아니라 아예 안 한다. 하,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런 것들을 모르면 오늘 하염없이 그냥 올라가기만을 기다렸겠죠. 어, 파생 베팅에 대한 구조를 모르면 오늘 시장은 내려갔으니까 올라가겠지 마냥 기다렸을 겁니다. 하지만 그럴 수도 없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강조를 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쭉 내려서 어, 현물에 대해서는 오늘 어, 천구백 개 이상 하락 종목이 발생했습니다. 보합 이하요. 보합 포함해가지고 거의 이천 개 수준인데 솔직히 오바예요. 오늘 얼마나 빠졌습니까? 뭐 영 점 일 퍼센트 빠졌어요. 어제 전일 대비해서 선물이. 코스피도 얼마나 빠졌습니까? 코스피도 자, 코스피 오늘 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선물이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는데 뭐 현물이 많이 빠져서 basis가 많이 벌어졌죠. 근데 약간 언더 느낌이 이제 나기 시작하긴 했어요. 여기 추세 이탈하고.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그것 대비 하락률 대비 하락 종목 수가 많았습니다. 여기를 이탈한 것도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추세를 이탈했기 때문에 완전히 언더로 이제 갈 준비를 하기 때문에 어, 시장의 부담을 느끼는 건 맞아요. 그리고 대형주들을 묶어놓고 중소형주들 위주로 대량 물량을, 물량 공세가 들어간 거예요. 수량으로 떨어지는 수량이 많았던 겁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체감 지수가 상당히 안 좋았던 걸로 어, 보여지는 날이었어요. 떨어지는 종목이 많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이 떨어지니까 종목들이, 그러니까 체감상 안 좋죠. 반대로 대형주가 많이 떨어지는 날은 체감이 더 생각보다 좋을 수도 있는 거고요. 개체수가 많이 안 떨어지면. 그래서, 그래서 언더슈팅을 언제 보느냐 관점도 중요한데, 자, 언더슈팅을 언젠가 보고 와야 되는데 굳이 보려면 저는 어, 횡보를 좀 했다가 만기 근처에 와서 보는 것을 어, 지금 바라고는 있어요. 근데 제가 막 바라는 대로 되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합리적으로 시장을 조금 움직여 주려면 사실은 어, 좀 횡보를 해주고 만기 전쯤, 만기에 가까워지면 그때 급락을 하는 게 사실은 유리해요. 그래야 개인들의 풋옵션 매도가 빠르게 청산이 나와버립니다. 어차피 만기가 돼도 청산이고 가격으로 압박을 해도 청산인 거니까. 근데 만기가 좀 남은 시점에서 떨어지면요, 개인들이 버텨요. 존버합니다.
개인들이 지금 외국인들 기관들이 하반기 강세장 준비하면서 개인들 달라붙은 상방을 보는 개인들을 지금 괴롭히고 떨구려고 하는데 안 떨어져요. 개인들이 팔에, 외국인 팔에 붙은 개미들 어떻게든 흔들어서 떨구려고 하는데 안, 안, 안 떨어지면 더 강하게 흔들려고 하는데 안 떨어집니다. 버텨요. 버틸 수가 있는 조건이 돼버려요. 그래서 만기에 다가가서 강제 청산이 되도록 유도하는 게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아슬아슬해졌어요, 오늘. 그래서 내일은 갭이 떠서, 갭이 떠서 양봉으로 다시 만들어주길 바라는 겁니다. 그렇게 나오지 않는다면 다소 빠르게 밑으로 진행돼서 칠월물을 향해서 개선이 돼서 올라와야 돼요. 포지션이. 풋옵션 매도 청산이 돼서 올라와야 된다는 거예요. 자, 뭐 그렇고요. 구 거래일 만에 개인들 곱버스가 매수 소량이 있었다라는 것도 좀 특이하고, 칠월 달에 대한 일정은 내일 말씀드릴게요. 칠월에 대한 일정이 왜 중요한지, 에프오엠씨가 하반, 후반에 있고 전반에 대한 일정이 왜 중요한지는 내일 한번 언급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장중 테마는 이제 유에이엠이 오늘 아침에 좀 강했습니다. 파이버 프로, 그다음에 기산텔레콤, 제이씨현 시스템 등이 움직였고, 오늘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좀 후쿠시마 오염수는 죽었죠. 그런 것들은 제가 안 건드렸어요. 후쿠시마 오염수는 단기성이라고 생각하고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테마를 보려면 나중에 그 트로이카주랑 연동될 수 있을 만한 종목에서 어, 건드리는 게 좋을 거예요. 나중에 다시 살 수 있는 거, 살릴 수 있는 거. 그럼 우크라이나 쪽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크라이나 전장복구 쪽은 어, 계속 돈이 많이 오랜 기간 동안 머금어져 있으니까 그쪽은 다시 살리는 흐름이 잡힐 겁니다. 언젠가 뭐 정전, 종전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신규 상장 규정 바뀐 거 있죠. 오늘부터 시큐센이 첫 거래 대상이었는데, 물론 이건 이전 상장이긴 하지만 어쨌든 규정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시큐센이 오늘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어, 초반에는 좀 갭이 마, 어, 좀 시초가가 좀 높게 시작을 해가지고 어, 물량바지가 될 수 있어서 뭐, 어, 먹거리가 크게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후장에 들어서 갑자기 큰 변동성을, 변동성을 좀 보였어요. 근데 이런 변동성을 확인했기 때문에 여기서 아유 물량바지네 이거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다시 대거 신규 상장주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어, 야 이거 사백 퍼센트까지 최대 올라갈 수 있는 거 잭팟 나올 수 있겠구나. 그렇기 때문에 내일 공식적으로 완전히 신규 상장인 오픈널과 알맥의 많은 투자자들이 대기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 초반에 너무 많이 떠서 출발하면 먹을 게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물량바지 돼서 어, 큰 손실을 볼 수 있어서 조심은 해야겠지만, 장중에 어느 기회가 되면은 또 이런, 어, 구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혹은 시초가 자체가 낮다면 올라갈 폭이 커서 매수, 매수로 좀 몰릴 수도 있다라는 것도, 어, 인지하시고 같이 좀 관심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두 종목으로 나뉘어 가지고 조금 분산이 될까봐 약간 그건 좀 우려가 있어요. 어떤 게, 어, 가질지도 모르고.
그런 것들 있으니까 내일 장중에 같이 라이브 방송으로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좀 내용이 많았어요. 오늘 뭐 위클리 옵션 만기에 워낙 어, 큰 움직임이 있었고, 또 장중에도 오랜만에 어, 풋옵션 어, 매도 쪽으로, 풋옵션 매도, 풋옵션 쪽으로 어, 변동성이 좀 있는, 종가 변동성이 있는 그런 위클리 만기였기 때문에 어, 이렇게 드릴 말씀이 좀 많았습니다. 자, 파생반에 한 분 한 분씩 계속 모이시고 계시네요. 그래서 파생 상품, 그 다음에 선물 옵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정말 많이 올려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카톡방 꽉 채워드리려고 노력해요. 시간 시간마다 필요한 내용 있으면, 변화사항 있으면 빠지지 않고 올려드리려고 노력하니까 매매하시는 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얻으셨으면, 들어오셔서 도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너지 효과를 한번 내보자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예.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 어, 카톡방, 공개 카톡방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칠일구 이칠오칠로 카, 어, 문의 주시면 구독만 인증되면 말씀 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현물, 현물이신 분들은 지금 어차피 이 칠월 만기까지 조금 고생하는 과정 때문에 어제 올려드린 전략대로, 어제 유튜브 올려드린 거 있죠, 마감에 어, 전략대로 조금 줄여주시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비중을 조금 축소해서 언더슈팅 나왔을 때를 공략을 하자라는 겁니다. 예, 그런 관점 좀 익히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네, 여기까지 마칠게요. 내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아프리카티비 및 유튜브 라이브 방송, 그 다음에 각자 계신 카톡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